실제로 수강해보니 교재뿐만 아니라 선생님의 강의력도 좋았지만 가장 좋았다고 생각한 것은 모르는 것들을 개인적으로 채문쌤에게 봤을 때 채문쌤이 항상 해주셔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교 3학년 때부터 학교 수업과 강의를 들으면서 조금씩 준비를 했고 이번에 재수로 2025학년도 체육 임용 최종 합격한 최유성입니다. 저는 직강을 다녔는데요. 학원 시설과 화장실이 매우 쾌적했던 것 같습니다. 또 1차와 2차를 준비를 할 때 스터디를 할 일이 많았는데 강의실을 학원 측에서 대여해줘서 스터디를 보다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채문쌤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학교 선배의 추천으로 채문쌤의 무료 강의를 들어보았는데 생각보다 유쾌하신 것 같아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또 선배가 추천해줄 때 교재가 그렇게 좋다고 해서 제가 공부하는 방법과 맞다고 생각해서 수강하게 되었는데 실제로 수강해보니 교재뿐만 아니라 선생님의 강의력도 좋았지만 가장 좋았다고 생각한 것은 모르는 것들을 개인적으로 채문쌤에게 카톡이나 전화로 물어봤을 때 채문쌤이 항상 친절하고 빠르게 답변해 주셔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재수다 보니까 공부량을 많이 하면서 길게 가기에 1년이 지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보다 효율적으로 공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전 8시에서 10시쯤에 학원에 나와서 교육학 공부를 시작하고 오후 1시쯤까지 교육학 공부를 마무리한 다음에 점심 식사 후에 전공 공부를 시작해서 오후 6시에서 7시 정도까지 진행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하루 평균 공부량은 운동시간, 식사시간, 또 쉬는 시간을 제외하고 한 7시간에서 8시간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강의보다 자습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서 저는 3대 7 정도로 자습 비율을 좀 더 높게 가져갔던 것 같아요. 저는 운이 좋게 채문쌤 사무실에서 공부를 할 수 있게 되어서 채문쌤과 수업 준비를 하면서 자습 시간도 많았고 또 자습을 하면서 모르는 것들을 채문쌤에게 직접적으로 물어보면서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직강생이 아니더라도 카톡이나 전화로 채문쌤에게 질문하면 언제든지 답변을 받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작년 시험 결과를 보았을 때 교육학보다는 전공 점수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올해 공부할 때는 일반 교육학보다는 전공에 좀 더 비중을 높게 두고 공부했던 것 같아요. 특히 작년에 교생기간과 겹쳐서 제대로 학습하지 못했던 생리학 부분을 채문쌤 옆에서 계속해서 질문을 하면서 이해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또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공부를 할 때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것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는데요. 그래서 몸도 마음도 건강하려고 노력했고 공부를 하다가 지칠 때면 깔끔하게 펜을 내려놓고 제가 좋아하는 게임을 하러 가거나 아니면 빠르게 집으로 가서 유튜브를 보는 등 휴식을 취했던 것 같아요. 제가 시험 준비를 하면서 힘들었던 부분은 1년에 한 번밖에 시험을 볼 수 없다는 것에 대한 불안감과 모의고사 성적에 대한 부담감이었던 것 같아요. 분명 모의고사 성적이 중요한 것도 아니고 나빴던 것도 아니었지만 더 잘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익명으로 하지 않고 제 이름을 공개하고 부끄럽지 않게 잘 하자고 다짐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꾸준함과 메타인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모르는 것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저는 공부할 때에 매일 하남카드 빈칸을 뚫어서 빈칸을 채워나가면서 부족한 부분을 파악하고 채워나갔던 것 같습니다. 사실 1차 시험 보기 전날에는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는 생각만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시험 전날 특별히 다른 공부를 하지는 않았고 저는 매주 교육학과 전공을 한 바퀴씩 돌렸기 때문에 시험 전날에 해당되는 내용을 복습했어요. 실기 전날에는 다치지 않으려고 가벼운 운동과 스트레칭을 진행했고요. 실연 전날에는 교과서로 종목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막상 시험을 보니까 건강 파트가 나와서 조금 의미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면접 전날에는 스터디원들과 즉답형과 추가 질문을 서로 계속해서 주고받으면서 당황하지 않고 익숙해지려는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실기에는 어느 정도 자신이 있다고 생각해서 1차 시험 전에 수영만 조금 다니고 1차 시험 이후에 나머지 종목들을 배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면접과 수업 실연은 1차 시험 이후에 같이 운동하는 선생님들과 스터디를 조직해서 진행했습니다. 저는 2차 준비할 때 실기에 있어서는 다치지만 않고 하자는 생각이었고, 면접이나 수업 실연을 준비할 때에는 1차 발표 전까지는 인풋을 위주로 하고 발표 이후에 좀 더 아웃풋이 많았던 것 같아요. 1차 발표 이전에는 면접과 수업 실연을 기출 위주로 많이 하고 1차 발표 이후에 좀 다른 문제들을 많이 풀어봤던 것 같습니다. 2차 준비를 할 때 가장 힘들었던 부분은 면접 준비였던 것 같습니다. 저는 면접 중에 즉답형 문제와 추가 질문 문제에 답변을 하지 못하고 가만히 있는 시간이 많았습니다. 그런 시간을 스터디원들과 즉답형과 추가 질문만을 계속 주고받으면서 익숙해지고 빠르게 답변을 생각해내는 능력을 길렀던 것 같아요. 비슷한 스포츠 종류에 따라 사용할 수 있는 간이 게임을 하나씩 생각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영역형 경쟁에서 사용할 수 있는 간이 게임을 한 가지 생각해둔다면 축구, 농구, 핸드볼 등과 같은 다양한 종목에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연할 때에 비전 프로를 착용한 것처럼 앞에 학생들이 있다고 상상하면서 수업 실연을 보다 매끄럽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1년 동안 채문쌤뿐만 아니라 정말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나서 성장하고 합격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교사라는 꿈을 가진 지 10년 만에 이루게 되어서 정말 기쁜데 당장 2주 뒤에 학생들을 가르친다고 생각하니까 설레기도 하지만 조금은 무섭기도 하네요. 그래도 학생들에게 모범이 되는 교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정말 많이 지치고 힘들 거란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살아남는 자가 강한 거라고 악착같이 버텨내서 꼭 합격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